나답게 살고 싶은가요? 오늘 하루 반복되는 습관을 바꿔보세요. 긍정 습관은 긍정 에너지를 만듭니다. 자기 전 5분, 일어나 5분, 하루 10분이면 충분합니다. 매일 10분이 쌓이면 자아, 가정, 사회 이 세 영역에서 균형 잡힌 삶을 살 수 있습니다. 결국 나답게 됩니다. 하루 10분 미덕 습관 만들기 플래너를 12주간 작성해보세요. 미덕 습관 카드 엽서용이 실천 계획을 세우고 실천해보세요. 미덕 습관 카드 명함형은 핸드폰 뒤에 넣고 다니며 수시로 보세요. 내 안에 잠든 미덕이 보석이 되어 반짝반짝 빛나게 됩니다. 당신의 여정에 꿈모닝스쿨이 함께 하겠습니다.